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허브영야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여러분, 이 친구의 이름은 진영이에요. 여기 진영이가 식탁 위에 숟가락을 놓고 있어요. 엄마가 저녁 식사를 준비할 때 진영이는 밥 차리는 엄마의 일을 돕는 거예요. 이번에는 진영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정리하고 있네요. 엄마가 청소할 때 진영이는 집안을 정리하는 엄마의 일을 돕고 있어요. 이렇게 진영이는 부모님과 함께 사는 가족으로서 아빠와 엄마를 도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요. 진영이가 부모님의 일을 돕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도와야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돕는 것을 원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일하기를 바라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바로 성경에 있어요. 다 같이 성경 말씀을 찾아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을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일에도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은 느헤미야예요. 포로로 잡혀간 남유다 백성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람들도 있었지만 바사에 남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느헤미야도 그들 가운데 한 명이었어요. 느헤미야는 포로였지만 바사의 왕궁에서 일하는 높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느헤미야의 마음은 늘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예루살렘 성이 불에 타서 무너지고 그곳에 사는 남유다 백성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였어요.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매우 슬퍼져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예루살렘 성이 불에 타서 무너졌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그 성을 다시 쌓을 수 있게 해주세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예루살렘 성 쌓는 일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기도를 마친 느헤미야는 바사왕을 찾아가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알리고 무너진 성을 다시 쌓으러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느헤미야의 말을 들은 바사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바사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마침내 바사왕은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느헤미야와 바사에 남아있는 남유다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성을 쌓는 데 필요한 귀한 것들을 가져가게 해주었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바사왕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가 남유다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을 쌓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려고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함께 예루살렘을 성을 쌓읍시다. 그래서 더 이상 다른 사람들에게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합시다. 느헤미야의 말을 들은 남유다 백성은 매우 기뻤어요. 그들은 다 함께 예루살렘 성을 쌓기로 했어요. 영차, 영차, 거기 벽돌 좀 줘요. 영차, 영차, 거기 나무 좀 주세요. 남유다 사람들은 각자 잘할 수 있는 일을 찾고 모두가 나누어서 일을 했어요. 남유다 백성은 서로 서로 도와가며 예루살렘 성을 쌓았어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남유다 백성과 함께 하셨어요. 남유다 백성이 힘을 모아 성을 쌓기 시작하자 주변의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 일을 방해했어요. 그래서 남유다 백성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다 함께 성을 지켰어요. 어떤 사람은 성을 쌓고 어떤 사람은 성을 지켰어요. 이렇게 남유다 백성은 열심히 성을 쌓았어요. 와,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완성되었어요.
남유다 백성은 서로 돕고 힘을 모아 성을 완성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남유다 백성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자 금세 멋진 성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성 쌓는 것을 방해하던 다른 나라 사람들은 완성된 예루살렘 성을 보고는 깜짝 놀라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성을 완성했구나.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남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세요. 여러분, 바사의 왕궁에서 높은 자리에 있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러고는 성을 쌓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남유다 백성을 방해했지만 남유다 백성은 서로 돕고 힘을 모아 예루살렘 성을 완성했어요. 멋지게 완성된 성을 보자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을 나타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느헤미야와 같이 남유다 사람들 같이 성을 쌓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교회 영유아부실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 쓰레기통에 넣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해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보세요. 하나님의 일을 해요. 여러분은 아직 어리지만 여러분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느헤미야와 남유다 사람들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거예요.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와 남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일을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 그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로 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